1, 2, 3, 4, 5. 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 데 사다. 자, 그럼 안톤레이드 제일 첫 번째 검은 연기의 근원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안 건드리면 얘가 원래 피구슬을 토해내거든? 피구슬을 토해내요.
트렌드보이스 에어 밑줄 세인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봐봐, 이렇게 피구슬을 토해내. 이 구슬은 부셔야 되고, 이 토네이도 어그로는 회오리가 주르르르 이렇게 오면은 요쪽 양옆으로 그냥 피해주면 돼요. 암제가 암속강이기 때문에 지금 방금 암속 구슬을 먹이고 딜을 한 거고, 본인 속성에 맞는 구슬을 먹여야지 딜이 들어갑니다. 저는 암속이에요. 가서 홀딩을 안 하면은 얘가 구슬을 이렇게 뱉어요. 그래가지고 구슬은 2개를 먹으면은 버프를 받아서 딜이 더 잘 들어가고, 구슬을 3개를 먹으면 즉사를 합니다. 얘를 어느 정도 일정 이상 데미지만 들어가게 되면은 얘가 그걸 주거든요. 패턴을 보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얘가 배리어가 생겨요. 근데 장판이 생겼을 때 나도 그 안에 들어가면은 나도 배리어가 생긴단 말이야. 이 배리어들끼리 부딪히면 죽습니다. 즉사예요. 즉사 패턴이에요. 이렇게 죽어요. 응. 그리고 이게 이제 광폭화.
후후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이 모션을 취할 때 네르베가 이 <laughs> 모션을 취할 때 양쪽 네 방향 끄트머리에 그게 생긴단 말이에요. 랭가드가 생긴단 말이에요. 이 랭가드 안으로 들어가서 대피를 하지 않으면은 죽습니다. 이것도 즉사 패턴이에요. 얘는 바로 위로 떠요. 하늘로. 하늘로 떠서 이렇게 기둥을 땅에다 떨구거든요. 이거는 무빙해서 피해주시면 되고, 얘도 이렇게 기를 끌어 모아서 검은 구에다가 이렇게 사람을 가둬. 근데 겁나 아파. <laughs> 엄청 아파. 이러고 나서 막 지지징 지지징 하면서 전기 쏘면서 막 돌아다니고 이런단 말이야.
복정님 추천 감사합니다.
봐봐, 이렇게. 그럼 저 지지직 지지직 거리는 전기 안으로 가면은 이렇게 아파요. 아픕니다. 아파요. 아프죠? 응. 엄청나게 움직이니까 얘는 홀딩해서 뚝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프거든. 데미지 봐. 피가 쪽쪽 빨려. 좀 골치 아픈 애가 있는 방이죠. 여기는 견고한 다리.
좀비는 불구덩이에다가 죽여줘야 돼요. 그래서 좀비들을 다 죽여가지고 이 네 가지 이 불기둥들을 다 막아줘야지만 얘한테 딜타임이 열려요. 크라텍도 얘가 게이지가 반절 이상 차면은 반절 딱 넘어갈 때쯤부터 홀딩이 되거든요. 그래서 홀딩해서 툭 패면 쉬워. 근데 홀딩을 안 하면은 이렇게 돌아다닌단 말이야.
라푼다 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은 딜이 들어가는 타이밍이에요. 근데 이따가 얘가 배리어가 이렇게 파란색 배리어가 이렇게 쪽쪽쪽쪽쪽쪽 생긴단 말이야. 그러면은 지금은 딜이 안 들어가요. 에너지를 부숴줘야 돼. 응. 에너지를 부숴줘야 돼. 얘는 이제 요 두 아이 환영들을 다 죽여줘야 얘가 배리어가 깔리면서 딜타임이 열려요. 딜타임 열릴 때 이런 식으로 홀딩기 있는 캐릭이 홀딩을 해주면 되는데, 만약에 홀딩을 못했어. 그럼 이렇게 분신을 소환하거든요. 이 분신을 소환했을 때 지금 이런 상태가 되는 이유는 분신을 잘못 잡았기 때문이에요. 아까 방금 이렇게 네 마리의 분신이 나왔을 때 여기에 이 위치에 있던 보라색 칼드네를 잡아줘야 정상적으로 딜타임이 열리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전열이 돼요. 그냥 막 잡고 그냥 막 분신 막 생긴 거 막 잡고 막 이렇게 하면은 <laughs> 이렇게 하면 망해요. 다 전멸합니다. <laughs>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 이런 식으로 홀리가 부류나크로 홀딩을 해줄 때 딜러들이 뚝 패면 돼요. 잡아주면 됩니다. 얘는 홀딩하고, 이거는 1피, 이거 게이지가 다 차면은 1피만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원 안에 있으면은 괜찮아요. 근데 이거 여기 닿잖아? 이 마그마에 닿잖아? 마그마 개 아파. 마그마 개 아프고 이 원을 벗어나게 되면은 얘가 막 난리 나거든요. 이렇게 바로 즉사합니다. 그래서 원 안을 벗어나면 안 돼요. 위치를 원래 잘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이렇게 어그로를 끌어야 되거든요. 어그로를 끌어서 얘한테 이렇게 묶여있는 친구한테 아! <laughs> 아! 아파! 묶여있는 친구한테 이렇게 가면은 묶여있는 친구가 풀려요.
미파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럼 친구야 나를 도와줘! 해가지고 같이 똑같이 잡으면 됩니다. 아파! 살려줘. 부화장 가면 있는 보스란 말이에요. 3파티의 1피는 무조건 제일 센 잡을 수 있게끔. 이거는 다단을 입혀서 부숴줘요. 이렇게 같이 돌아다니는 것보다 한 사람씩 다른 거 다른 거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다 모든 걸 다 부수면은 딜타임이 열립니다. 어떻게 하는지. 오케이, 죽었죠? <laughs> 이게 그래서 딜러가 편하게 거북이를 잡을 수 있게끔 홀리가 어그로를 먹어주는 게 맞아. 그리고 이렇게 점프 뛰는 거를 피해주면은 얘가 이렇게 오거든요? 그러니까 딜러가 편하게 거북이를 뚜까 팰 수 있게끔, 거북이를 뚜까 팰 수 있게끔 홀리가 어그로를 먹어주고 딜러는 가서 거북이를 잡는 게 맞아요. 그래서 모든 걸 다 못하고 이렇게 좀 시간이 끌리게 되면은 용암 개충 요 패턴 나오거든요. 요건 끌려 들어가면 완전 거의 직사기 때문에 이거 피해주면 이 어그로를 먹고 거북이한테 머리를 꿍! 머리를 꿍 하게 해주면 됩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여기서 또 참고하셔야 되는 게, 봐봐, 여기 봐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딱 이게 뜨죠? 지금 머리에 물음표 생긴 거 보신 분? 그 눈을 크게 뜬다. 에게느가 눈을 크게 뜬다고 하는데 이때 에게는 눈을 바라보시면 에게느가 피가 찹니다. 피가 엄청 차요. 그래서 눈은 안 보게끔 에게는 뒤쪽으로 등을 돌려주시고, 만약에 원콤에 못 끊었다 그러면 아까처럼 다단 입혀가지고 애가 벽에 꿍 할 수 있도록 잘 유도해주면 돼요. 근데 이게 블랙미러한테도 꿍이 되거든요. 벽까지 꿍 안 해도 블랙미러 암제 같은 경우는 불미에도 벽꿍이 됩니다. 그리고 얘는 크레스는 홀딩해주고 뚜깝 해줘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잘 못 빼면은 얘한테 넣는 딜이 파티원 중에 누군가한테 랜덤으로 간단 말이야. 그게 엄청 아프거든요. 여기 마그토늄 5는 홀딩을 해줘야 돼요.
또 보여줄게. 메델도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홀딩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안 됐다. 들어가자마자 홀딩하는 것도 이게 같이 파티원이 같이 장판을 밟아서 이렇게 장판 색깔을 빨간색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얘를 잡을 수 있는 그게 타이밍이 나오지, 그거 아니면 타이밍이 안 나오거든요. 패턴 요즘에는 안 보지. 요즘에는 이제 부화장 열리는 것 중에 부화장이 <clears throat> 4개가 다 안 열리고 3개만 열리잖아요. 안 열린 부화장 거 한자 넣고 딜하면 되는데 1톤은 그런 거 없어요. 1톤 그냥 그런 거 홀딩하고 딜해주면 돼.
인썸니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인썸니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